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비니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저희 클랜의 조건에 대해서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 클랜의 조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먼저 저희 클랜 I 럽유 클랜, 러브 클랜은 조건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조건은 ladder tier가 실버 이상. 전 시즌이나 현 시즌이나 모든 시즌 중에서 실버 이상인 분들은 저희 클랜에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참고로 부캐는 부계정은 가입받지 않고요. 본계정만 가입이 가능하시고요. 이중 클랜인 분들은 클랜 가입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두 번째는 진존 전형인데요. 진존 전형은 에피 원, 에피 투, 에피 쓰리 스토리 모드 웨폰 마스터를 달성하신 분들은 저희 클랜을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어, 진존 전형이든 ladder 전형이든 두 가지 조건 중에서 조건이 맞으신 분들은 가입이 가능하시니까 좀비고등학교 공식 카페에 러브 클랜의 조건을 검색하시고 댓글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저희 클랜의 조건은 이러합니다. <laughs> 네. 저희 클랜의 장점은 아주 많은데요. 일단 첫 번째는 클랜 분들끼리 서로의 친목이 잘 되어 있어서 클랜원 간의 분쟁도 아주 적고요. 서로 사이가 좋습니다. 네, 이건 정말 장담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어 조건이 없는데요. 저희 클랜은 기어제가 자유라서 부담 없이 ladder를 즐기실 수가 있고 기어에 국한되지 않아서 아무 때나 ladder를 하셔도 상관이 없답니다. 이외에도 장점은 클랜을 들어오시면 차차, 차츰 알게 되겠죠? 네. <laughs> 어, 저희 클랜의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콜라보 영상도 아주 많이 찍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가입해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